여러분, 여러분의 다리는 지금 사형 선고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연금을 쌓고 있습니까? 지금 당장 제 말을 듣고 딱 3초만 체크해 보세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손으로 무릎이나 짚을 곳을 찾으시나요? 바지를 입을 때 한쪽 다리로 서 있기가 힘들어 휘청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요양원 급행열차에 올라타신 겁니다. 많은 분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 그래도 난 매일 만 보씩 걸으니까 괜찮아라고 스스로를 위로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전문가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근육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걷는 건 엔진 고장난 자동차를 억지로 밀고 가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무릎 연골은 다 박살나고 70대엔 네 발로 화장실조차 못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70세가 넘어서도 청년처럼 산을 타는 상위 1% 시니어들, 그분들이 타고난 체질일까요? 아닙니다. 그분들은 이것이 남들보다 딱 5cm 더 두껍습니다. 오늘 제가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하버드 연구 결과가 증명하고 제가 20년 진료 인생을 걸고 확신하는 노후를 책임질 3대 근육 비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비참한 노후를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20분을 투자하신다면 여러분의 80대는 남들보다 20년 더 젊어질 겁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제 환자분 중에 72세 박순자 어르신이 계셨어요. 이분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비오나 눈 오나 매일 아침 6시면 학교 운동장 나가서 20바퀴씩 걸으셨거든요. 햇빛에 그을린 얼굴로 선생님, 나 건강해요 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화장실 타일 바닥에 물기가 조금 있었대요. 살짝 미끄러지셨는데 쾅! 그대로 고관절이 부러지셨습니다. 응급실로 실려오셔서 수술받고 재활치료 시작했는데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우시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그렇게 열심히 걸었는데 왜 제 뼈가 이렇게 쉽게 부러집니까? 왜 근육이 하나도 없습니까? 그때 제가 엑스레이 사진 보여드렸어요. 충격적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셨는데 사진상으론 허벅지 근육이 거의 없었어요. 마치 바람 빠진 풍선처럼 쭈글쭈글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근육을 사용하는 것과 단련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공원에서 터덜터덜 걷는 건 그저 근육을 소모하는 거예요. 나이 들면서 빠져나가는 근육을 막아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근육이 더 빨리 녹아내릴 수 있어요. 특히 60대 넘어가면 우리 몸에 근육 도둑이 들어옵니다. 밤마다 몰래 들어와서 근육을 훔쳐가는 거죠. 의학 용어로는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이 도둑이 가장 먼저 털어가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입니다. 이 세 곳이 무너지면 여러분의 몸은 기초공사 안 된 건물처럼 작은 바람에도 와르르 무너집니다. 낙상? 남의 일 아닙니다. 오늘 밤 여러분 화장실에서 당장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공포입니다. 자, 이제 과학적으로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하필 이 세 군데 근육일까요? 제가 20년 임상 경험과 수많은 논문 읽으면서 깨달은 사실을 쉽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의 중심추입니다. 오뚜기 아시죠? 밑에 무게추가 있어서 아무리 밀어도 다시 일어서잖아요. 여러분 엉덩이가 바로 그 무게추 역할을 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계단 오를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립니다. 그럼 무릎이 대신 고생하게 돼요. 무릎 연골이 갈려나가서 결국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무릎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 엉덩이 힘 테스트해보면 거의 100% 엉덩이 근육이 약합니다. 두 번째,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의 혈당 청소기입니다. 여러분이 밥 먹고 빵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이 당분을 가장 많이 흡수해서 태워버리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허벅지 근육입니다. 허벅지가 굵고 단단하면 먹어도 살 안 찌고 당뇨 걱정 없어요. 그런데 허벅지가 가늘어지면요? 청소기가 고장난 거예요. 혈당이 계속 높아지고 결국 당뇨병, 고혈압이 찾아옵니다. 제 환자들 중에 허벅지 근육 키우고 나서 당뇨약 끊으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입니다. 발바닥까지 내려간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올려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는 게 종아리예요. 종아리가 약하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밤에 자다가 쥐가 나고 다리가 저리고 심하면 뇌졸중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 연구팀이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봤어요. 종아리 둘레가 33cm 이하인 노인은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5배 이상 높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에요. 세계적인 의학 저널 네이처, 란셋 랜셋에 실린 논문들이 전부 증명하는 과학적 사실입니다. 근육은 보기 좋으라고 만드는 게 아닙니다. 살기 위해서, 죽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생존 장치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생님, 저 무릎 아파서 스쿼트 못해요.
헬스장 가기도 어려워요. 걱정 마세요. 제가 오늘 집에서 안전하게 하지만 확실하게 이 세 근육을 지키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핸드폰 메모장 켜시고요. 첫 번째, 엉덩이 근육 마이너스 벽 브릿지. 침대나 요에 누우세요. 무릎을 세우고 발바닥을 벽에 딱 붙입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는데요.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엉덩이 사이에 10,000원짜리 지폐 한 장이 끼어 있다고 상상하세요. 그걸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꽉 조이는 겁니다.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세면서 5초 버티기. 숨은 참지 마시고요. 후 하고 내쉬면서 하세요. 이걸 아침에 눈 뜨자마자 10번만 하세요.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허리 통증이 씻은 듯이 사라질 겁니다. 제 환자들이 직접 경험한 겁니다. 두 번째, 허벅지 근육 의자 앉아 다리 펴기. 식탁 의자에 앉으세요. 허리를 곧게 세우고요. 한쪽 다리를 쭉 펴서 일직선으로 만듭니다. 이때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면 허벅지 윗부분이 딱딱하게 굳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바로 근육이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그 상태로 3초 버티고 천천히 내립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각각 10번씩 총 20번 하시면 됩니다. 식사 전에 하시면 좋아요. 밥 먹기 전 2분만 투자하세요. 한 달만 꾸준히 하면 허벅지가 확실히 굵어집니다. 그럼 당뇨약 끊는 날도 머지않아요. 세 번째, 종아리 근육 싱크대 까치발. 이건 정말 쉬워요. 설거지 하실 때, 양치하실 때 그냥 서 있지 마세요. 싱크대를 손으로 살짝 잡고 균형 잡으세요. 그리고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듭니다. 종아리가 터질 것처럼 팽팽해지는 느낌, 이게 와야 됩니다. 그 상태로 2초 버티고 천천히 내립니다. 한 번에 30개씩 하루에 3번만 하세요. 아침 양치, 점심 설거지, 저녁 설거지 이렇게요. 일주일만 하면 밤에 자다가 쥐나는 거 완전히 사라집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꼭 기억하실 것. 절대 숨 참으면 안 됩니다. 혈압 올라가요. 후후하고 숨 쉬면서 천천히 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무리하지 마세요. 통증 느껴지면 바로 멈추고 다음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좀 강하게 말씀드렸죠? 그건 여러분이 정말로 오래도록 건강하게 사셨으면 하는 제 진심 때문입니다.
20년 넘게 재활의학과에서 일하면서 수없이 봤어요. 자식한테 짐 되기 싫어서 혼자 끙끙대다가 결국 더 큰 병 얻어서 요양원 가시는 분들. 그거 정말 안타까워요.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 시작하면 됩니다. 딱 이 세 가지 동작만 하루 10분, 아니 5분만 투자하세요. 벽 브릿지 10번, 의자 다리 펴기 20번, 까치발 30번. 이게 전부입니다. 돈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근육 없으면 누워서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을 꼭 가슴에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배우신 내용 딱 하나라도 좋으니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고요. 댓글로 인증해 주세요. 벽 브릿지 완료! 까치발 30개 성공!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건강해지겠다는 첫 번째 약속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 형제자매분들께도 꼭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 건강해야 우리 대한민국이 건강해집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남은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